네, 훈이티비의 훈이입니다. 어, 지금 십이월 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 영상인데요. 아까 제가 <laughs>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 수능이었잖아요, 오늘. 그래가지고 아까 열 시에 오늘 장이 시작됐는데 제가 어, 또 <laughs> 이게 우리가 습관이 있다 보니까 세 시 반에 장 마감인 줄 알고 아까 영상을 찍다가도 계속 뭔가 이상하더라고요. 계속 어, 장이 마감됐는데 왜 계속 어, 주가가 움직이지 생각했는데 어, 알고 보니까 오늘 네 시 반 마감이었어요. 네 시 반. 그래가지고 네, 음, 그냥 그거, 어, 수정, 아, 수정이라기보다 그냥 말씀드리려고, 어, 이제 장이 마감됐다는 말씀드리려고, 어, 추가 영상 이렇게 업로드 하니까요. 어, 아까는 아홉 시에 어, 오늘 왜 장이 시작 안 되지? 이, 이거 했다가 아, 오늘 수능이지 이랬는데 또 장 마감될 때 아, 맞다, 이제 장 마감됐구나 이 생각 들어가지고 어, 네, 오늘 뭐 수능생이 제 영상을 보지는 않지만 네, 십 대, 십 대 그 뭐야 영상 그 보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
선물옵션 장마감 삼 분 전입니다.
어, 그렇지만은 뭐 혹시라도 뭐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뭐 주변 분들께서 수능을 보셨다면은 어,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어, 드리겠고요. 어, 수능 인, 이제 막 수능 끝났겠네요. 네, 수능생들 고생 많으셨고, 어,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도 오늘 장 마감을 했으니까, 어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이제 좀 쉬시면서, 어, 저녁 시간을, 어, 잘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고, 어, 셀트리온은 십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는 네, 사 점 구오 퍼센트, 뭐 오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. 네, 그냥 좀 낙폭이 크긴 했는데 뭐 그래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냥 뭐 저점 여기 이탈을 안 했으니까요. 이만 오천 원 아래까지 이탈을 안 했으니까 뭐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뭐 칠만 오백 원까지 갔다가 네, 육만 구천칠백 원까지 약간 하락을 했고, 어, 지수는 코스피, 코스닥 다 상승, 약간 상승으로 마감을 했네요. 어, 삼성전자는 조금 조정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일 흐름을 또, 어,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, 어, 오늘, 어, 시간 요거 오류 난 거 한번 이렇게 다시 체크를 했고요. 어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